전도서 2장 1절로 11절까지 말씀, 저희들이 한 목소리로 11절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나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현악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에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삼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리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이 전도서 말씀을 보면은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지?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멍해졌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특히 한국교회가 한때는 1,000번째 헌금을 드리는 그런 이제 일들을 했고, 저희들이 서울에 있을 때도 매일마다 예배 때마다 헌금을 드리는 일을 저희도 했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도 했고 또 교회를 위해서도 했고, 그 1,000번째 드리는 시간이 힘들면서도 그걸 이제 습관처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 드렸을까요? 솔로몬같이 복 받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거 얻고 싶고, 뭐 우리 아이들한테 부귀영화 있으면 좋잖아요. 우리 아이들 이 땅에서 다른 사람보다 더 앞서서 이름을 날렸으면 좋겠고, 명예를 얻었으면 좋겠고, 또 존귀하게 됐으면 좋겠고, 하나님 중심의 존귀한 것을 위해서 사실 드렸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지만 하여튼 교회도 잘 됐으면 좋겠고 목회도 잘했으면 좋겠고 우리 모두가 잘 되고 잘했으면 좋겠고 이제 이 땅에서 행복했으면 좋겠고 우리 예수 믿는 것도 그런 목적이 조금 있지는 않나요? 근데 여기 솔로몬을 보니까 시험 삼아서 솔로몬이 이걸 다 해봤다라는 얘기예요. 그냥 솔로몬이 하나님 없이 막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는데 기가 막히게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나를 즐겁게 해보, 뭔가가 전해주고 싶은 뭔가가 있기 때문에 시험 삼아 내가 해봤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거 내가 시험 삼아 해봤다. 왜? 나는 그것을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힘이 있었던 사람이니까. 나처럼 부귀 영화를 다 누릴 수 있는 사람이 이 땅에 없으니까 내가 이 땅에서 할 수 있는 거 내가 다 한번 해보겠다. 그리고 해보고 내가 결론을 내리겠다. 꼭 작정하고 하는 것처럼 오늘 말씀의 뉘앙스가 그렇습니다. 근데 세상 사람 이런 부귀 영화를 시험 삼아서 해볼 수 있는 이런 거 아니잖아요. 우리는 지금 생명 걸고 이걸 얻으려고 하고 있는데 우리 행복을 얻기 위해서 생명 걸고 얻잖아요. 때로는 다른 사람을 어떻게 좀 하더라도 내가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는 있잖아요. 2절에 보니까 웃는 것도 미친 짓. 희락에 대하여도 이게 무슨 소용이 있는가. 그럼 웃지 말라는 건가요? 희락을 갖지 말라는 건가요?
이 제목이 즐거움도 헛되다 이런 제목이 있는데 다른 제목에서는 쾌락이라는, 이 즐거움을 쾌락이라는 단어로도 썼습니다. 이 쾌락을 사전을 찾아보니까 유쾌하고 즐거운 또는 그런 느낌, 유쾌하고 즐거움 그런 느낌, 이걸 우리 보고 갖지 말라는 겁니까? 이게 다 헛되다는 겁니까? 이게 소용없다는 겁니까? 그럼 예수 믿는 사람은 즐거워하지도 말고 유쾌하지도 말라는 겁니까? 그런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이 솔로몬을 통해서 이 말씀을 기록하게 하시고 이런 시험을 해보게 하신 이유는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분명히 뭔가가 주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셔서 이 말씀을 성경에 기록해 놓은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답답했습니다. 보니까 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어떻게 하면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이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가 한번 시험을 해보겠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선한 일을 하면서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 솔로몬이 한 일이, 이 지혜자가 한 일이 있습니다. 4절, 5절, 6절 우리 계속 한번 읽어볼까요? 4절, 5절, 6, 5절입니다. 두 절 읽어볼게요. 시작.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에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여러분, 요 두 구절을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어요? 저는 하나님이 창조 동산에서 인간들에게 주고 싶어서 만들었던 그 동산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나의 사업을 크게 하여서, 여기는 지금 솔로몬은 자기의 사업을 크게 하여서 내가 나를 위하여, 하나님이 인간들을 짓고 인간들에게 주시기 위하여 창조한 모든 것들을 솔로몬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도 짓고 포도원도 일구고 동산에 과원도 만들고 각종 과목도 심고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삼림에 물을 주게 하여 못들도 만들고 남녀 노비를 사서 그 일들을 하게 하고 나를 위해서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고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가 더 많이 가졌고 8절에 보니까 은금과 왕들의 소유한 모든 보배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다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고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나에게 여전하더라. 모든 것을 갖춰봅니다. 우리는 이삭을 좋아하는 이유가 창대하여 소유의 100배 열매를 맺었다는 걸 보고 우리는 이삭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창성했답니다. 솔로몬이 갖고 있던 모든 것을 이 땅에 자기를 위하여 다 쏟아부어서 자기 만족을 위하여, 자기 즐거움을 위하여, 자기 쾌락을 위하여 해봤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결론은 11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오늘 우리는 이거 잡으려고 달려가고 이거 잡으려고 열심히 살고 있는데 이게 다 헛되고 무익하고 해 아래서 소용없는 일이래요. 어떻게 하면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되죠? 솔직히 우리 예수 믿으면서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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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거 하나도 하지 말고 예수만 믿으라. 하나님 우리에게 그러지 않으셨잖아요. 내가 너희들에게 복을 준다는 건 세상에 복도 주신다는 얘기였거든. 근데 이 솔로몬이 시험한 건 이건 도대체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고 싶어서 이것을 얘기하시는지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너무 당연한 말씀을 보고 이렇게 늘 봤던 건데 왜 이렇게 고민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60이 넘도록 살면서 이거 관심 안 갖고 살아가지는 않았잖아요. 돈이 있으면 좋고 건강하면 좋고 집 사면 좋고 성도들이 이렇게 지하 방간 있다가 집 이렇게 점점 점점 늘려가면 막 좋고 그 집에 가서 축복 기도해주고 싶고 아이들이 뭐 좋은 학교 들어갔다면은 막 우리 같이 잔치 열어주고 파티 열어주고 너무너무 기뻐하잖아요. 그 아이가 뭐 기쁜 소식이 있다 그러면 막 우리 막 톡 해가지고 축하해 축하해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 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런 것을 다 없애라는 얘기인가요? 성경이 얘기하는 즐거움 없애라는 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게 헛되고 헛되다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는지 우리 요한 1서 2장 15절에서 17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 1서 2장 15절에서 17절. 요한 1서 신약성경 389쪽에 있습니다. 요한 1서 2장 15절에서 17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한 1서 2장 15절에서 17절 시작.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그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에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에서 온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늘 생각해보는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에 사단이 유혹했을 때에 이브의 마음속에 느껴졌던 것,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것이 세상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경계하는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자, 이 말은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그러나 사랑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데 초점을 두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없다라는 겁니다. 선과 악, 예수가 있는 삶과 예수가 없는 삶, 참 지혜자의 삶과 지혜가 없는 자의 삶을 오늘 우리에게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이 세상을 동시에 사랑할 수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의 사랑에 빠져 있으면 하나님을 사랑하기가 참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우리에게 사랑을 고백하면 할수록, 우리가 이 세상의 그 사랑의 고백을 받으면 받을수록 우리는 점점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어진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너무 정확하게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너희들이 이 땅의 사랑에 내 사랑을 빼앗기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우리에게 조금 더 적극적인 방법을 제시하는 것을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 5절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겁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 5절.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나만 사랑하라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나와 너의 관계는 어떤 관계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 5절 신약 173쪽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아멘. 이 열매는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열매, 즐거움과 행복의 열매, 어떻게 보면 유쾌한 쾌락의 열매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이 열매는 주님을 떠나서는 진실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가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얻는 이 즐거움은 너희들에게 진짜로 양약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너희들에게 양약이 아니라 독이 되는 가짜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에 구하는 것들이 자칫 잘못하면 가짜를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없이 구하는 것은. 그래서 오늘 이걸 경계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세상에 그렇게 얻고 하는 것, 너희들이 세상에 그렇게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사랑해, 너는 날 쎄, 너 내 거야, 나하고 같이 먹고 놀자, 나하고 저자. 음녀가 오늘 우리를 그렇게 유혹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손에서 떨어뜨리고 자기 품에 안고 싶어하는 이 사랑 고백이 가짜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게 진짜인 줄 알고 그 안에 푹 빠져버리면 정작 우리가 진짜인 예수님을, 하나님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솔로몬의 지혜서를 통하여 더 구체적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시편 16편, 시편 16편 보겠습니다. 시편 16편 7절에서 11절까지. 시편 16편 7절로 11절까지 구약 812쪽에 있습니다. 7절로 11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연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영원한 즐거움은 누구에게 있다고요? 주님께 있다는 겁니다. 주님은 이걸 우리에게 알려주시길 원해요. 너희들의 세상에 찾는 그 즐거움은 가짜다. 진짜로 즐거움은 내가 너에게 주는 즐거움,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네가 나한테 붙어 있을 때 얻는 즐거움이 진짜 즐거움이다. 경험하라는 겁니다. 8절 9절 보니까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 길은 오직 예수 안에 있는 길밖에 없습니다. 내 안에 진짜로 즐거움은, 내 마음에 진짜로 기쁨은, 내 영이 정말로 즐거운 것은, 내 육체가 안전하게 내 세포가 정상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안에 있을 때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너희들은 세상에서 그 즐거움을 찾으려고 애쓰지만 그렇게 찾아서 찾아서 이룰 수 없는 것까지도 다 이루어 봤더니 솔로몬의 고백이 바람을 잡는 것 같이 헛되더라는 겁니다. 해 아래 있는 것이 다 무익하더라는 겁니다. 잡아봤더니 가짜였다는 거예요. 기쁠 줄 알고 잡아봤더니 안 기쁘더라는 겁니다. 즐거울 줄 알고 열심히 찾아봤더니 안 즐겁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경험해 보셨나요? 세상에서 즐거운 걸. 아침에 이렇게 새벽기도 보면 어떤 분들은 여기 담배 피우는 담배 흡연 장소로 가시고, 어떤 분은 열심히 일하러 가시느라고 또 가시고, 어떤 분은 또 운동하러 가시고, 그런데 기가 막히게 우리는 성경책을 끼고 이곳에 왔습니다. 왜 이렇게 삶의 길이 다르죠? 그분들은 거기서 즐거움을 찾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담배 한 대 피우는 그 즐거움은 이루 말할 수 없죠. 그분들만이 즐기는 즐거움입니다. 밤새껏 술을 마시고 동료들을 알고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하는 그 즐거움은 그들만이 아는 겁니다. 그런데 아침에 깨보면 얼마나 괴로운 줄 모릅니다. 세상의 향락을 위해서 열심히 밤새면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불이 반짝반짝거리는 곳에서 거기서 춤을 추고 즐거웠고 마음껏 뛰어놀고 행복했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그것만큼 허망한 것이 없습니다.
정말로 내가 쾌락을 온전한 즐거움을 맛보고자 마약을 하고 해서는 안 될 일들을 하고 범죄를 해도 그때 그 쾌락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그들은 금방 압니다. 영원 안 하니까 또 찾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는 뭡니까? 아무것도 안 합니다. 오직 예수님 안에 있기만 해도 이렇게 즐거운 건 이건 어떻게 설명을 해요? 여러분들이 예수 안에 있으려고 노력을 하셨나요? 혹시 이렇게 막 돈 들고 다니면서 나 안에 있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셨나요? 안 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예수도 모르는데 찾아오셨잖아요. 그 후로부터 저는 한 번도 행복하지 않다, 한 번도 즐겁지 않다라고 생각해 본 적 없는 것 같아요. 마이너스부터 시작된 제 인생 그래프는 지금도 최고점입니다. 내일도 최고점일 겁니다. 모레도 최고점일 겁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담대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저와의 하나님과의 약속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는다. 영원히. 내가 영원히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너 내 거다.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 사랑하고 어여쁜 딸아, 너 내 거다. 아무도 너를 빼앗아 갈 자가 없어. 내가 너를 지명하여 너 내 거 삼고 내가 너를 위해서 내가 어떤 일을 행했는지 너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느냐? 너 나 사랑하니? 제가 고백했거든요. 주님 사랑해. 주님 외에 더 이상 사랑할 것이 없어요. 주님 사랑해. 그 사랑을 고백한 약속이 있기 때문에 저는 매일마다 최고점입니다. 지금도 최고점입니다. 잠을 못 자도 최고점이고 누가 나를 욕을 해도 최고점이고 때로 내 모든 재물을 다 뺏어가도 저는 최고점입니다. 제 되게 부자 같으죠? 아버지가 부자니까 부자잖아요. 되게 행복한 것 같으죠? 사람들이 제 얼굴 보면 되게 행복해 보인대요. 안 믿는 사람들도 그래요. 그들이 생각하는 행복이 저한테는 별로 없습니다. 그래도 저는 행복합니다. 주님이 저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만으로 정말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게 너무 좋아서 또 행복합니다. 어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고 나에게 음성을 주셨다는 그 하나만으로도 어제 얼마나 기뻤는지 내가 막 목소리가 커지고 말이 많아지고 막 수다스러워지고 내가 절제가 안 되는 시간들을 어제 보냈습니다. 카페 장사는 별로 안 됐는데 나 혼자 좋아가지고 <laughs> 이게 뭡니까? 이렇게 기쁜 건, 이 즐거운 건. 주님 안에 있을 때 진짜 즐거움이 있고 주님 안에 있을 때 정말 행복이 있습니다. 세상 것, 많이 누렸던 사람들이 고백이 그렇습니다. 다 헛되고 헛되다 고백합니다. 솔로몬의 고백뿐만 아니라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마지막 고백이 내가 이것을 위해서 여기까지 달려왔나, 죽는 앞에서 깜깜한 저승사자가 와서 데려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은 발버둥 치면서 마지막 한탄합니다. 내가 이렇게 하려고 여기까지 달려왔나. 우리는 오늘 주님의 백성들입니다. 죽어도 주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살 겁니다. 이제는 주님이 주시는 즐거움이 우리 안에서 오늘 한날을 천국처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오늘 원하시는 것은 세상에 다 포기하고 살으라는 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사는 즐거움이 너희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어떤 상황이든 어떤 모습이든 이곳에서 주님과 함께하는 즐거움이 우리가 있다면 솔로몬이 고백했던 그 헛되고 헛되다라는 고백은 우리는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시간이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동행을 인하여 행복한 시간일 것입니다. 이것은 헛된 시간이 아니라 내 일생 중에 가장 아름다운 시간으로 오늘 주님은 만들어 가시기를 원하십니다. 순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